안녕하십니까. 아나운서 허연주입니다. 목포 MBC는 시청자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우리 지역의 뉴스를 자세하게 살펴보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뉴스스테이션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뉴스스테이션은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후 5시 20분 목포 MBC 뉴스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함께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걸음 더 친절한 뉴스, 뉴스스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박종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박종호 기자 첫 방송은 아니지만요.
네.
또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 또 시청자분들께 그래도 인사를 미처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인사 한 말씀 하겠습니다. 목포 MBC의 허리, 네, 박종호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최근 이슈부터 보겠습니다. 오늘 참 눈이 많이 왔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눈 얘기부터.
어제부터 좀 많이 내렸었죠.
예, 그렇습니다. 내일까지 최대 20cm의 눈이 온다 이렇게 예보가 됐는데요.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눈이 내렸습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어제부터 눈이 좀